샬롬 기리되신 예수님 반가워요 함께해요 사랑해요 5월 28일 아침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묵상 본문은 역대야 35장 36장 말씀입니다 우리 35장부터 함께 묵상합니다 요시아가 예루살렘에서 여호와께 6월절을 지켜 첫째 달 14째 날에 6월절 어린 양을 잡으니라 왕이 제사장들에게 그들이 그들의 직분을 맡기고 격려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직무를 수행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구별되어서 온 이스라엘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에게 이르되 거룩한 괴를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건축한 정 가운데 두고 다시는 너희 어깨에 메지 말고 마땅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섬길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왕 다윗의 글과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글을 준행하여 너희 족속대로 반여를 따라 스스로 준비하고 너희 형제 모든 백성의 족속의 서열대로 또는 레이 족속의 서열대로 성소에 서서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 너희 형제들을 위하여 준비하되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전하신 말씀을 따라 행할지니라. 요시아가 그 모인 모든 일을 위하여 백성들에게 자기의 소유 양떼 중에서 어린 양과 어린 염소 3만 마리와 수소 3천 마리를 내어 6월절 제물로 주매 방백들도 즐거이 희생을 드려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에게 주었고 하나님의 전을 주장하는 자 힐기야와 스가리아와 여이엘은 제사장들에게 양 2,600마리와 수소 300마리를 유월절 제물로 주었고 또 레위 사람들의 우두머리들 곧 고냐냐와 그의 형제 스마야와 느다넬과 또하사비아와 여이엘과 요사밭은 양 5천마리와 수소 500마리를 레위 사람들에게 유월절 제물로 주었더라 이와 같이 성길일이 구비되며 왕의 명령을 따라 제사장들은 그들의 처소에 서고 레위 사람들은 그들의 반열대로 서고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들은 그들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고, 또 레위 사람들은 잡은 짐승의 가죽을 벗기고 그 번짐물을 옮겨 족속의 서열대로 모든 백성에게 나누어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여호와께 드리게 하고, 소도 그와 같이하고 이에 규례대로 유월절 양을 불에 굽고, 그 나머지 성물은 솥과 가마와 냄비에 삶아 모든 백성들에게 속히 분배하고. 그 후에 자기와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하니 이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번제와 기름을 저녁까지 드림으로 레위 사람들이 자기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함이더라. 아삽의 자손 노래하는 자들은 다윗과 아삽과 해망과 왕의 성견자 여두둔이 명령한 대로 자기 처수에 있고 문지기들은 강문에 있고 그 직무에서 떠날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그들을 위하여 준비하였습니다라. 이와 같이 당일에 여호와를 성길 일이 다 준비됨에 요시아 왕의 명령대로 6월절을 지키며 번제를 여호와의 재단에 들였으며 그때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6월절을 지키고 이어서 무교절을 7일 동안 지켰으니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서 6월절을 이같이 지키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왕들도 요시아가 제사장들과 레이사람들과 모인 온 유다와 이스라엘 무리와 예루살렘 주민과 함께 지킨 것처럼은 6월절을 지키지 못하였더라. 요시아가 왕위에 있은 지 18째 해에 이 6월절을 지켰더라. 이 모든 일후곧 요시아가 성전을 정돈하기를 마친 후에 애굽왕 누구가 유브라데강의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왔으므로 요시아가 나가서 방비하였더니 느고가 요시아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유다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 있느냐 내가 오늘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여 나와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사 속히하라 하셨은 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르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하나 요시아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오히려 변장하고 그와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함으로 아니하고 무기 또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에 활쏘는자가 요시아 왕을 쏜지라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가 중상을 입혔으니 나를 도와 나가게 하라 그 부하들이 그를 병거에서 내리게 하고 그의 버금 병거에 태워 예루살렘에 이른 후에 그가 죽으니 그의 조상들의 묘실에 장사되니라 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요시아를 슬퍼하고 예레미야는 그를 위하여 애가를 지었으며 모든 노래하는 남자들과 여자들은 요시아를 슬피 노래하니 이스라엘의 규례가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며 그 가사는 애가 중에 기록되었더라 요시아의 남은 사적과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해감 모든 선한 일과 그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멘. 36장입니다. 그 땅의 백성이 요시아의 아들 여호아스를 세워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예루살렘에서 왕으로 삼으니 여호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3세더라. 그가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석달석 석 달에 애굽왕이 예루살렘에서 그의 왕위를 패하고 또그 나라에 은 백달란트와 금 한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며 애굽왕 느고가 또 그의 형제 엘리야 김을 세워 유다와 예루살렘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여호야 김이라 하고 그의 형제 여하스를 호 애굽으로 잡아갔더라. 여호야 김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바벨론의 느부간의살이 올라와서 그를 치고 그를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잡아 가고 느부간의살이또 여호와의 전 기구들을 바벨론으로 가져다가 바벨론에 있는 자기 신당에 두었더라. 여호야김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가증한 일들과 그에게 발견된 악행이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야긴이 왕에 오를 때 나이가 8세라 예루살렘에서 석달 열흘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 해에 누부간 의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여호와의 전에 귀한 그릇들도 함께 가져가고 그의 숙부 시드기아를 세워 유다와 예루살렘 왕으로 삼았더라. 시드기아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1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일러도 그 앞에서 겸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한 느무간네살 왕이 그를 그의 하나님을 가르켜 맹세하게 하였으나 그가 왕을 배반하고 목을 굽게 하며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모든 제사장들의 우두머리들과 백성도 크게 범죄하여 이방 모든 가증한 일을 따라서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거룩하게 두신 그의 전을 더럽게 하였으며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의 사신들을 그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를 욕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갈대아 왕의 손에 그들을 다 넘기심에 그가 와서 그들의 성전에서 칼로 청년들을 죽이며 청년 남녀와 노인과 병약한 사람들을 궁휼히 여기지 아니하였으며 또 하나님의 전에 대소그릇들과 여호와의 전에 보물과 왕과 방백들의 보물을 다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하나님의 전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며 그들의 모든 궁실을 불사르며 그들의 모든 귀한 그릇들을 부수고 칼에서 살아남은 자를 그가 바벨론으로 사라잡아가에 무리가 거기서 갈대아 왕과 그의 자손의 노예가 되어 바사국이 통치할 때까지 이르니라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린 같이 안식하여 70년을 지냈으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더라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시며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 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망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요시아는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준비하되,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 명령하신 것처럼 행하라 말씀합니다. 다윗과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바르고 정성을 다한 예배를 드리려고 했던 것처럼 요시아도 그렇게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자를 가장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도 요시아와 같이 하나님 뜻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주를 섬기고 봉사하며 자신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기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예배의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예배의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게 하시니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교회의 모든 예배가 정상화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성전과 예배를 향한 성도들의 열심을 다시금 부어주시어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며 그 하나님 앞에 뜻을 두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교회에 들어오는 순간부터 성령님의 강력한 임재 가운데 사로잡힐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삶의 염려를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가운데, 오직 그 하나님 앞에만 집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입술을 통하여 찬양의 끊이지 아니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그 삶을 통해 늘 기쁨과 감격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기도할 때마다 회복의 은혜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기도하는 모든 기도마다 하나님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주시는 참 평화와 기쁨과 감사가 우리 가운데 고백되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의 능력 가운데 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어서, 오늘 행하는 모든 일들 속에서 오직 주님의 은혜만이 고백되어지는 복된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시므로, 말씀의 능력 안에서. 승리하는 믿음의 인생들 되시고 이를 통해 하나님 앞에 큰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나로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샬롬 인사하며 아침 묵상 마치도록 합니다. 샬롬.